저는 교육부를 총괄하고 있는 방성빈 목사입니다. 거룩한빛 광성교회는 이번 주에 교육주간을 선포하고 새벽마다 우리 아이들을 중보하는 시간을 뜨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한 만큼 자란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기도해 주심으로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사랑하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그 숱한 역사를 세세하게 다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생략이 돼 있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사랑하심을 알게 하는 것에 필요한 내용만 기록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생략을 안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물에 빠진 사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한 내용이 있고 상대적으로 알 필요 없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 필요 없는 정보를 다 넣으면 이렇게 돼요. 그날 베드로는 아침으로 빵을 먹었고 옷은 갈색이었으며 신발은 어떤 것을 신었고 컨디션은 좋았으며 그날따라 헤어스타일링이 잘 돼서 상대적으로 잘생겨 보였는데 그 상태에서 예수님 말씀에 따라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됐다. 배를 탈 때는 오른발을 먼저 내밀어서 배에 올랐고 올라가다가 무릎에 살짝 통증이 있었는데 큰 문제는 아니었으며. 어떻습니까? 성경 일독 아무도 못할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최대한 생략해서 필요한 내용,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사랑을 깨닫게 하는데 필요한 내용만을 주신 하나님이 진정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성경의 기본적인 이해, 이 생략의 미학을 가지고 오늘 본문인 전도서 2장 25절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이 참 놀랍게 느껴지실 겁니다. 함께 전도서 2장 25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최대한 생략할 거 다 생략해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사랑하심을 나타내야 하는 성경에 이러한 말씀이 남았다는 건 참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사람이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살아봤는데 이렇더라 하는 라떼 이야기도 아닌 겁니다. 이 말씀을 굳이 남기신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키고자 하시는 의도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다시 한번 전도서 2장 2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생략의 미학이 담긴 성경은 이 전도서의 저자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최고로 누렸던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대사를 통해서, 이 대사 하나를 통해서 이 전도서의 저자가 이 세상에 누구보다 즐거움을 최고로 누려본 사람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두 글자로 표현하면 정점입니다. 정점. 그 모든 즐거움을 최고로 누렸던 자, 이 정점에 서본 사람, 이 정점에 서본 사람이 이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이 야, 이거 너무 즐거우니까 너도 한번 해봐 이런 말이 아니에요. 어떤 기조 아래에서 이런 말을 한 거냐면 헛됨이에요. 헛됨. 그러니까 전도서 2장 25절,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봤겠냐, 이 말은 정점에 선 사람이 헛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점이라는 단어와 헛됨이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이 말씀 안에서는 두 단어가 착 붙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자는 세상 즐거움의 정점에서 헛됨을 찾아냈습니다. 헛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 저자에게 세상 즐거움만이 있었다면 이 저자가 말하는 헛되다고 말하는 이게 설득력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저자가 이 저자의 삶에 주어진 일, 과업에도 최선을 다해서 정점에 섰던 자입니다. 일도 열심히 했던 자예요. 전도서 2장 18절과 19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세상에서 나라를 통치한다는 일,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을 지혜를 다해서 쥐어짜가지고 수고했답니다. 그렇게 수고의 정점에 섰어요. 수고의 정점에 서서 보니까 이제 곧 나는 죽고 이 일을 내가 지혜를 다 짜내가지고 이루어놓은 이 많은 일들, 이 과업을 다음 사람에게 넘겨줘야 되는데, 그리고 나는 떠날 건데, 이럴 거면 내가 이렇게 수고를 할 필요가 있었는가? 회의감이 들었나 봅니다. 그렇게 저자가 수고의 정점에서 헛됨을 찾아냈습니다. 수고, 즐거움, 이 양면의 정점에서 발견한 헛됨이 얼마나 컸는지에 대해서는 이 전도서를 시작하자마자 어떤 말씀이 나와 있는지 보면 알 수 있어요. 전도서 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얼마나 헛됐으면. 사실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보세요. 전도자가 이르되 모든 것이 헛되도다. 깔끔하잖아요. 혀도 안 아프잖아요. 그런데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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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고, 생략의 미학이 성경에 담겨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생략한 게 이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 저자가 헛되다고 100번이고 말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생략해서 최소한 줄여보니까 5번 정도 하면 될 것 같다. 이 전도자가 느낀 헛됨의 크기, 이 우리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컸던 것 같습니다. 평생을 열심히 또는 즐겁게 살아온 자신의 삶에 대한 회의감, 야등바등 살았던 것에 대한 후회, 정말 세상의 것을 즐기면서 행복감을 느꼈다면 느꼈던 그것에 대한 후회, 이것의 크기, 우리는 컸겠구나 추측만 해볼 수 있겠지만 그가 느낀 것을 정확히 느끼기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말씀에 나온 정점과 헛됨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이 생각에 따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전도자가 경험했던 정점은 세상의 수고와 세상의 즐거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참 헛되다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아까 읽은 전도서 1장 2절 말씀이 있었는데 거기서 전도서가 딱 끝나버렸다면 이 세상에서의 삶은 결국 헛됨 하나만 남았을 겁니다. 그런데 전도서는 쭉 이어졌거든요. 하나님께서 과연 이 헛된 삶을 살아가길 원하셨을까? 그 결국이 헛된 삶을 살아가 보라고, 한번 살아보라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까? 이 세상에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그저 헛됨만을 경험하고 그 경험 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신 걸까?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셨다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성경에 없어야 해요. 내 양을 먹이라, 이 말씀은 없어야 해요. 헛됨만을 경험케 하기 위한 것이라면 내 양을 먹이는 행위를 시키시면 안 돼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헛됨만이 목적이라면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양을 먹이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헛되다고 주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헛되어지면 복음이 훼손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하면 이 세상에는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 외에 헛되지 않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헛되지 않은 일이 존재한다. 이 천국에 가서야 맛볼 수 있는 그런 헛되지 않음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발 딛고 숨 쉬는 동안 겪을 수 있는 일 중에 헛되지 않은 일이 있다. 전도서 3장 1절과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아멘. 정점에서, 양극단의 정점에서 헛됨을 발견한 자가 이 때에 따라 아등바등 살아내서 정점에 올라서 헛됨을 발견한 자가 의미 있다고 여기는 일 한 가지를 말합니다. 선을 행하는 겁니다.
13절 말씀에 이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나와 있어요. 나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나열된 말씀에 따르면 결국 의미가 있는 것은 선을 행하는 겁니다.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의 끝은 결국 헛됨인데 선을 행하는 것은 헛되지 않다는 것이죠. 이 선을 행한다는 것은 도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도덕책을 잘 읽고 그걸 수행하자는 게 아닙니다. 도덕적인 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에 따른 선이에요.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 세상에서 삶이 헛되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가치관을 가져야 합니다. 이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의 근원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에 근거한 선이어야 한다. 쉽게 말하면 이 세상에서 수고하고 이 세상에서 즐거운 이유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것에서 비롯되어야 한다. 더 쉽게 말하면 내가 수고하는 게, 내가 즐거운 게 하나님 때문이어야 한다. 여러분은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헛되지 않고 의미 있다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감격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 감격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말에 동의하며 노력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와는 다르게 이 삶이 멀게만 느껴지고 헛된 것을 따르지 않기가 너무나도 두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한 발짝만 내디디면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에 맞닿게 되는 우리 청소년들입니다.
저는 이것이 세대를 나누는 분기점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세상의 수고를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아이들은 우리가 경험한 수고를 경험해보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만 세상의 수고를 경험했느냐? 저는 그것은 어른이 돼서 세상의 수고를 경험한 자들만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린 또 세상의 즐거움을 알고 있습니다. 즐겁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한번 즐겨본 자들은 그 즐거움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나름 즐거움을 찾겠지만 우리가 경험했던 그 세상의 즐거움은 아직 아이들은 모릅니다. 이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나요. 세상의 수고와 즐거움이 헛되다는 명제를 우리는 받아들이잖아요. 우리는 동의하잖아요. 그 아이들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막연해요. 너무 막연해요. 우리는 세상의 수고를 해보았지만 아이들은 어떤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냐면 이 세상의 수고를 해보기 위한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삶의 목표가 뭐냐? 세상의 수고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수고를 해봐서 이 수고의 목적을 찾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설정하려는 시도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수고 자체가 목적이 되기 때문에 그 목적에 하나님의 뜻을 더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헛된 삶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알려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어떤 말로도 아이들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말은 이거거든요. 헛된 삶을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위해서 사는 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 봐. 노력해 봐. 다 내려놓고 달려봐. 그런데 이 말은 어쩌면 정말 그저 잔인한 말, 남의 삶을 재단하려고 하는 그런 말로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에게 우리 의도가 어떻든, 말투가 어떻든, 단어 선택이 어떻든 다 똑같습니다. 따뜻하게 말하든 차갑게 말하든 결국 그 내용이 당신 삶이 아니라 내 삶이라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결국 세상에서 내 삶이 망하면 당신이 책임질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받아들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남은 방법은 하나거든요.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에 푹 빠져 사는 겁니다. 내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에 푹 빠져 사는 사람의 표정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보지 못하셨더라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표정일 것 같습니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에 푹 빠져 사는 사람의 표정. 평온할 것 같죠? 차분할 것 같고, 은은하게 생기도 막 돌 것 같고, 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으니까 모든 결정에 기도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거 아닙니까? 그 모든 결정에 자신이 있고, 성공하든 실패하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붙잡고 나가는 그 의연한 삶의 태도, 그런 게 표정에 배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면서 위하는 일, 우리 아이들에게 헛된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것, 참된 것을 가장 설득력 있게 전해주는 일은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에 푹 빠져 살아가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걸 보거든요. 그걸 봐요. 아이들은 교회와 세상 두 군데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어른들을 봅니다. 그걸 보고 자랍니다. 그런데 교회에 왔더니 어른들이 하나같이 다 은은하게 생기가 막 행복해 보이고 기뻐 보이고, 그것을 보면서 차츰차츰 무엇이 쌓이게 될까요?
애들 세상으로 나가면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비교될 거거든요. 여기에 즐거움이 있긴 한데 떠올려보면 교회에 있었던 모든 어른들은 은은하게, 평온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예배를 하던데, 한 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에 푹 빠지심으로 헛됨이 진정 헛된 것임을 증명해 주십시오. 진실로 기쁘게 신앙생활하면서 봉사하는, 예배하는 그 모든 의미 있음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말씀을 맺습니다. 이 헛됨에 치명적으로 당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입니다. 우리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구하고 또 구해서 그것에 푹 빠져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아이들을 헛됨에서 구하는 유일한 방법인데, 그것이 또 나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윈윈합시다. 그렇게 살아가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